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36장입니다. 찬송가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복중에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7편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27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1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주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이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시편 27편을 우리가 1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받들어 읽었습니다. 다윗의 시라는 부제가 붙어 있는데 다윗이 하나님께 모든 그 힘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라는 그런 내용으로 27편의 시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시를 쓰고 있을 때 다윗의 상태가 어떤 상황이었겠습니까? 사실 다윗은 그의 일생 가운데 단 한 번 죄를 범하였습니다. 남의 아내를 취하여 아내로 삼았고 그를 통하여서 많은 자손들을 보았던 그런 다윗 왕. 간음이라는 그런 범죄를, 영적인 어떤 육신의 정욕도 음란이라는 죄를 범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였던 그런 다윗. 그런데 그 일생 가운데 죄를 찾고자 한다면 그렇게 많은 죄를 찾지는 못할 겁니다. 단 한 번의 실수이고 단 한 번의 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죄, 간음의 죄를 그냥 지켜보고 계시던가요? 아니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바로 그 다윗 가문에 칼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전하여 주셨고, 그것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회개함을 통하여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하시고 또한 그 모든 어려움이 내게 있을지라도 친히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27편의 이 시를 쓰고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다윗의 수많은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아들들 가운데 특별히 엄마가 다른 아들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아내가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내를 통해서 자녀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복형에 의해서 자기의 여동생이 겁탈을 당하게 되고 그것을 마음속에 분을 품고 있다가 결국은 압살롬이라는 다윗의 아들이 자기의 이복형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 가문의 칼이 끊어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말씀이 바로 자녀 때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 다윗의 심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칼이 끊어지지 않는 것도 어려운 마음이었을진데 그 아들이 압살롬이 자기의 이복형을 죽이고 나서 그 예루살렘 성전, 다윗 성전에 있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눈을 피해서 도망합니다. 그렇게 야인 생활하다가 다시 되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그 압살롬 어떻게 했을까요? 진노하거나 책망하지 않고 그냥 아무런 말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부모의 심정으로 압살롬을 받아들였습니다. 압살롬이 그렇게 다윗성에 되돌아와서 아버지 다윗의 일을 감당하면서 모든 일을 잘하고 있을 때 그 압살롬 주변에 있던 많은 신하들이 압살롬이여, 당신이 다윗보다 더 힘이 세고 더 지혜가 있고 더 총명하기 때문에 이 나라를 충분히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왕의 재목감입니다. 압살롬, 당신이 그 힘만 보여주신다면 저희들이 결속해서 다윗 왕을 몰아내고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으로 압살롬을 세우겠습니다라고 많은 신하들의 어떤 그런 마음을 듣고 나서 결국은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에게 반기를 들어서 봉기하고 반란을 일으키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생명의 위협을 느꼈던 다윗이 도망가면서 썼던 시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시편 27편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고자 쫓아오는데 이런 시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사실 어찌 보면은 작은 인간의 마음의 변화 때문에 하루의 삶이 즐거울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습니다. 시작은 작은 겁니다. 분명히 마음 가운데 작은 것 하나 때문에 온통 그 생각으로 인해서 기뻐하거나 슬퍼하거나 근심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다윗은요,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어떻게 찬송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는가를 바로 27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시대적인 이런 상황적인 배경을 가지고 이 시를 읽다 보면은 다윗의 위대한 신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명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때 1절에 다윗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던가요? 여호와여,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아들 압살롬을 두려워하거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많은 어떤 신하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왔을지라도 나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2절을 통해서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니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집니다 라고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압살롬에 의해서 반란이 일어나고 또한 신하들에 의해서 그가 죽임을 당하는 그런 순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들이 평정되어지진 아니했습니다. 급하게 새벽에 일어나서 다윗을 따르는 그런 신하들과 함께 그 궁정에서 도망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 압살롬의 군대가 더 큰 힘을 발휘하고 있던 그런 상황 가운데 2절의 말씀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를 따르는 이 신하들과 군병들의 칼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다윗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들이 나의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고 또 내 대적들, 나의 원수들이 그들이 실족하여 그들이 발이 넘어짐이 바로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지켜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다윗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태연이라는 이 단어 가운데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내가 어디에서 잠을 잔다 할지라도, 내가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라는 그런 보장과 믿음의 고백이 있기에 저는 태연히 마음의 어떤 요동함이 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할 수 있습니다라는 것이 다윗의 모습입니다. 아들 압살롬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태연한다라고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작은 일 가운데 작은 물질 때문에 또한 나를 해하고 있는 어떤 잘못된 어떤 그 이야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던가? 하나님, 저 환난 당하고 있습니다. 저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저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그렇게 아들이 자기를 쫓아오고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저는 태연합니다. 저는 마음속에 요동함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저와 함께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오늘 시편 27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야기 가운데 특별히 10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나를 버렸다라는 그런 다윗의 표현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부모일 겁니다. 내가 실수하고 내가 잘못하고 내가 어떠한 일을 범했다 할지라도 부모에게 가게 되기만 하면 부모님은 아무런 어떤 이유를 묻지 아니하고 도와주고 또한 보호하는 그런 존재가 부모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내 부모가 나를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도 어떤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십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도움은 우리의 건강이나 우리의 물질이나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도움이신 것을 오늘 시편 27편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께 찬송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듯이 우리도 세상에서의 도움이 아니라 어떤 외적인 어떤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도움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고백이 있었을 때 진정한 다윗의 믿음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성경을 통해서 많은 믿음의 조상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은 그들의 삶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우리도 그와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믿음의 조상들 모습입니다. 분명히 실수합니다. 분명히 잘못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인생에서 믿음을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잘못된 그 실수를 하나님께 회개하고 온전한 도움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 모습을 통해서 성공자의 모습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어떠하던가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했지만 결국은 복음을 들고 순교에 이르기까지 그의 제자가 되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하면 절대 믿지 않는다라고 했던 의심의 대표성을 띠고 있는 그런 제자였습니다. 그렇게 의심하고 부인하고 떠났던 제자들마저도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하였기에, 그리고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졌기에 그들은 죽기까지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요, 어떻게 보면 어떤 말로도 위로할 수 없을 겁니다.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데 이렇게 하나님께 찬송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의 대적들이 나를 쫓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 저는 평탄할 수 있고, 부모가 나를 버렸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영접하시고 함께 하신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하며 찬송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시금 우리 환경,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신다면 더 큰 힘이 없다라고 고백했던 다윗처럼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 신앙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다윗이라는 믿음의 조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께 찬미하며 어떻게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드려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떠한 시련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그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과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다시 한번 이 하루와 이 생명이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다시 한번 세미한 주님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하루를 살아가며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